감염에 의한 포도막염이 있을 수가 있고요. 눈 외부에서 들어온 세균이라든지 바이러스, 또 진균, 기생충에 의해서 생기는 것을 감염성이라고 하고요. 비감염성의 원인이 근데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겠습니다. 대표적인 게 자가 면역 질환에 의한 포도막염이 되겠고요. 약물이라든지 외상, 종양에 의해서도 생기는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. 유전적인 요인, 예를 들자면 에이치엘에이 비이십칠 유전자인 경우에는 강직성 척수염과 같은 병이 생길 수가 있고요. 이런 분들은 포도막염이 잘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환경적인 요인, 감염이 많은 지역, 특히 결핵의 환자들이 많은 지역에서는 이 포도막염이 발병하는 경우가 많다고 보고하고 있고요. 또 신체적인 요인, 최근에 항암 치료를 했다든지 최근에 장기 이식을 하고 면역 억제제를 사용한 경우에도 포도막염의 발병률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